천구백구 년 하얼빈에서 총성이 울렸다. 한 청년이 동북지역을 빼앗으려던 자를 쓰러뜨린 것이다. 그 청년의 마지막 경고, 지금도 우리에게 남아있습니다. 안중근 의사는 일본 제국주의의 심장을 겨눴습니다. 그런데 그의 총탄은 단순한 암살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리 땅을 빼앗으려는 자들에게 경고를 남긴 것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강대국은 우리의 땅과 역사를 지우려 합니다. 일본은 만주와 동북을 차지하려고 만주국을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중국이 동북공정으로 고구려와 발해를 자기 땅이라 주장합니다. 안중근 의사는 재판장에서 끝까지 외쳤습니다. 역사를 잃으면 민족도 없다. 그의 마지막 재판 기록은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안중근 의사가 꿈꿨던 건 단순한 일본으로부터의 독립이 아니라 동북과 만주를 되찾아 온전한 대한독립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동북공정이라는 또 다른 침탈에 맞서야 합니다. 안중근 의사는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으로 역사를 지킬 것인가? 이곳은 단순한 기념관이 아닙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동북전쟁의 전초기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기록하고 공유하고 기억하지 않으면 안중근 의사의 경고는 잊히고 맙니다. 이 영상을 본 당신이 바로 또 다른 독립군입니다. 잊지 말고 행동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K 역사를 만듭니다. 감사합니다.